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역가왕2 결승전 마지막 날 실시간 문자 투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 마지막 방송 2월 25일 방송에서 MC 신동엽이 실시간 문자 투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 휴대폰으로 문자를 보내면 되는데요. 여기 번호는 현역가왕 시즌 1의 번호이므로 참고만 하시고 방송하는 날 알려주는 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맨 아래쪽 문자 채팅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바뀌는 창에서 또다시 아래에 보이는 채팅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휴대폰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위의 이미지와 같은 1대1 대화 아이콘이 나타나면 아이콘을 터치하고 방송에서 알려주는 해시태그 7788 번호를 입력하고 해시태그 7788님과 대화를 터치합니다. 아래 대화창에서 박서진을 입력해도 되지만 생방송 중이라 혹시라도 오타가 나올 수 있으니 기호번호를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3번이니까 무조건 3자만 쓰고 우측 보내기 버튼을 터치하면 됩니다. 나의 소중한 한 표가 무효표가 되지 않도록 번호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번호 외 다른 글을 쓰면 안 됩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 이런 문자들은 절대 안 됩니다. 기억해 주셨다가 방송하는 날 꼭 한 표 보내주시고 가족들 모두가 한 표씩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이 한 번밖에 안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